자, 선수기마장기 상대해보죠. 자, 면상 같죠? 자, 농포 못하게 방해하고. 자, 마가 나오면은 요렇게 씌워서 해달라고 하고 반대쪽 차가 또 걸리죠. 자, 쳐달라고 하면 다시 병을 당길 거고요. 자, 중포로 와서 돌을 이렇게 붙이면 면포로 가기에는 이 포는 공격을 해야 되니까 나중에, 그죠? 면포로 잡기보다는 중포로 잡아서 바로 차가 왔었어야죠, 이거는. 이러면은 돌 하나 더 죽어요. 바로 왔으면은 그냥 단순하게 차포대인데. 자, 잡을 순 없죠. 마가 죽으니까. 자, 면포하고. 자, 상이 뒤로 빠지면 차길이 막히잖아요. 지금은 장군 한번 불러놓고 차로 받으면은 상이 이렇게 가서 상이 들어가면서 상이 못 나오게 할 수도 있죠. 이렇게 상이 나오면은 막아 죽으니까. 자, 포 달라고 하면 포 어떻게 살리죠?
궁이 올 수도 없죠. 상 때문에. 그러면 잡고, 아니면은 병을 밀어서 말을 잡을 수도 있고요. 졸 잡을 수도 있죠. 자, 지금도 병 밀면은 마 죽어요. 자, 마달라고 하고, 자, 밀었을 때 상을 살릴 수가 없죠. 또 상을 살리면은 포가 죽으니까. 자, 이렇게 씌우면은, 자, 마달라 상은 죽일게요. 자, 잡고요. 잡고 상으로 잡아야죠. 상으로 안 잡으면은 차가 이렇게 갔을 때 괴로워요, 상대가. 막아가면은 이렇게 넘어오나? 일단 포달라고 하고, 앞으로 넘어와야겠죠. 자, 장군 부리면은 포 다리 놔주는 것밖에 안 되니까. 아, 포를 잡아야 돼, 졸 잡아야 돼. 고민되네. 자, 졸 잡죠. 포 안 잡게요. 자, 선수 기마장기네요. 한수 해보죠.
자, 차가 나온 거는 이 자리 병하고 말을 같이 노리겠다는 얘기예요. 자, 말 진출해야죠. 자, 기위상에 나왔을 때 병 하나 밀어놓고, 자, 지금은 3선. 차가 이렇게 와서 병 달라고 하면 차가 병을 지켜줘야죠. 여기 조를 연 이유가 상이 나온다 그게 아니고요. 이 자리에 와서 병을 달라고 하겠다 그 얘기예요. 자, 밀면 아파요. 조를 밀면은 병으로 잡고 잡았을 때 밀어버리면 상이 또 죽죠. 자, 이러면은 차가 죽잖아, 이러면. 자, 지금 병을 이렇게 당기면요, 바로 잡을 수가 없어요. 차로 잡아야 되는데 돌 먹고 장군이 차가 죽어요. 그쵸? 자, 이렇게 장군을 부르면 마가 병을 잡겠죠. 그러면 잡고, <clears throat> 마가 이렇게 온다는 얘기 같은데, 자, 마가 나온다는 얘기죠. 그쵸? 자, 지금은 장군 버리면은 포로 막았을 때 상이 그냥 죽어버리니까 마포대를 할게요. 마포대 하고, 야, 그냥 포를 잡든 장군을 부르든 했으면은 더 좋았던 것 같은데 상이 죽었죠, 지금. 상이. 장군 불렀으면 상이 죽었는데. 자, 비틀어 보죠.
자, 멍군. 자, 상사대는 하죠. 자, 외통수 아니에요. 마가 있는데 말을 못 보셨네. 자, 원앙전이네요. 한세보죠.
<clears throat> 자, 지금은 말을 잡으면 차가 졸 잡고 포도 걸리고 마도 걸리고 다 걸리죠. 먼저 잡을 수는 없을 것 같고, 자, 그냥 공 내릴게요. 자, 차 달라고 하고. 자, 마가 나가면은 이런 자리 상장군도 있고 또 공격받을 소지가 있죠. 그래서 이 반대쪽 마가 나가서 장군을 부를 수 없죠. 돌이 있으니까. 그리고 조를 이렇게 붙여버리면 포도 위험해요. 자, 이 자리 가면 포가 죽죠. 장군을 부르고 졸로 잡았을 때 포가 도망가야지 할 수 있는데, 여기 장군 부르면은 그냥 사로 막으면 되죠. 자, 마하고 차는 묶여 있고요. 여기 있는 차는 지금 공격을 하려고 대기 중이잖아요. 이 차가 없어져 버리면은 상대 입장에서는 공격할 기분이 이제 거의 없죠. 대차해가지고 기분 정리해버리고, 여기 있는 마하고 차는 묶어둔 상태에서 공격을 계속하면 되죠.
자, 밀고 싶은데 또 밀어버리면은 별게 없으니까요. 자, 이렇게 빠져서, 이 빠진 이유가 뭐냐 하면 돌을 열었을 때 대차를 하면은 그냥 포가 말을 잡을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주려고 이렇게 돌 열려고 하는 거죠. 열고 차가 이 자리 가서 마달라. 열고 차가 이렇게 가서 마달라. 보통 대차 많이 하죠. 이러면 그냥 잡아버리면 돼요. 마가 차를 지켜주고 있으니까. 자, 상이 나가면은 또 당기겠죠. 마가 나가서 자, 양득. 야, 고민도 안 하고 <clears throat> 조를 밀어버리네요. 장군 부른다는 얘기인가? 장군 아니잖아요. 그죠? 장군이 아니니까 잡고 가죠. 마가 나가면 상 장군을 부른다, 그 얘기죠. 자, 이렇게 가서 상달라. 다음 수는 이렇게 가서 포달라. 자, 바로 잡을 필요 없죠. 장군 먼저 부르고 정이 막으면은 또 이렇게 장군 부르고 공짜로 잡아야죠. 자, 후수 기마장기네요. 한수 해보죠. <clears throat> 자, 지금은 <clears throat> 말을 한번 대응을 했어야죠. 이거는 뭐 궁을 비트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. 이런 자리에 한번 맞아버리면은 형태가 안 좋아지니까 마도 잡히고요.
자, 지금 포도 죽죠? 이렇게 가버리면 포도 죽어요. 이 사 올리고 궁 비트는 게 급한 수가 아니잖아요, 이거는. 이 궁을 비틀고 사 올리고 하는 거는 궁성 수비를 한다는 얘기인데, 궁성이 공격을 받지도 않는데 초반부터 첫 수부터 그냥 이런 식으로 수비해버리면 다른 수를 못 두잖아요. 그러니까 사 올리고 궁 비트는 의미를 모르는 거예요. 알고 알아야지, 이거는. 잡아버리면 되고. 여기서도 이 차가 이 포를 잡을 수 있었는데, 자, 가보죠. 밀고. 자, 또 밀고. 양득은 줘요. 양득은 줄게요. 자르면은 차가 죽죠. 자, 포가 조를 잡으면은 그냥 마가상 잡아요. 잡아버리면 되죠. 포가 죽으니까 자, 병이상을 잡으면은 포가 말을 잡는 게 아니고요. 근데 차가 병 잡아도 되죠. 자, 수수기마 한수 해보죠.
자, 말까지 나가놓고요. 그런 다음에 상이 나가서 병을 열겠죠. 아, 병을 붙였어요. 이러면 상이 가운데로 나오는 게 의미가 없는데. 자, 먼저 때리고요. 자, 또 양득. 자, 차주고요. 야, 차가 주는데. 자, 차달라고 하죠. 자, 멍군. 자, 여기서는 <clears throat> 차를 잡아도 되고요. 말을 살려도 되죠. 차는 어차피 죽어 있으니까. 자, 말을 일단 살릴게요. 자, 상 잡을 필요 없죠. <clears throat> 잡고.
말을 어떻게 살려야 될까요? 이렇게 나오나? 아, 차로. 자, 이제는 <clears throat> 마가 이렇게 나가서 마달라고 할 수 있죠. <clears throat> 마달라고 하고 면포 달라고 할 수도 있고. 아, 돌 아까운데 이거. 자, 그냥 마 잡고 가죠. 자, 대차 안 하면은 마가 나가서 푸달라고 하죠. 자, 멍군. 멍군. <clears throat> 자, 외통수예요. 자, 차로 막으면은 차가 차를 잡고 외통수.